저는 엉벙덤벙 살다가 보니까 20년이 가고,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20년이 가고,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20년이 가고, 설마 설마 하다 보니 또 20년이 가고, 지금은 혹시나 하는 생각으로 4년 더 살았어요. 자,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를 찾아 만나자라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 받기로 하겠습니다. 우리 인생들이 성공해서 잘 살 수 있는 그 길은요, 그 비결은요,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해 주시는, 우리 생사화복을 또 지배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찾아 만나는 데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와를 찾아 만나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두 가지를 암시해 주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은 하나님을 바로 찾아 섬기지를 못했다는 증거고, 또 저들의 마음과 실제 생활로는 하나님을 배반하고 멀리 떠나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므로 여기 이스라엘 이 선지자들이 여호와를 찾아 만나라는 이 외침은요, 매우 그 의미가 깊고 크고 신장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첫째, 여호와를 찾아 만날 가능성에 대해서 우리 한번 살펴봅시다. 여기 선지자들이요, 여호와를 찾아 만나라고 하신 그 외침은 여호와를 찾아 만날 수 있기에 말씀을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2절에 13절에도 여호와는 내게 부르짖으면 와서 내게 기도하면 내가 너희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고 했습니다.
아멘.
여기 우리들이 진심으로 하나님을 찾으면 만날 수 있다라고 하나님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친히 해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믿으시고, 우리도 하나님을 찾아 만나겠다는 결심과 믿음으로 기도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들이 찾으시면 만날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니체의 말과 같이 죽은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누가 저때 여기 지금 강사 목사님 선생님 분이 그러대요. 새파랗게 살아계시다고.
아멘.
<laughs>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상적인 하나님이 아니라 사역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시대에 기독신자 가운데서도 신간과 신앙관이 잘못되어 가지고 하나님을 찾아 만나겠다는 결심보다는 살아계셔서 우리들의 생사화복을 주관해 주시는 하나님으로 믿지를 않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금 현재 여러분들의 생각도 바꾸어서 하나님이 분명히 살아계시다는 이 사실을 마음 깊이 아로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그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들의 모든 모습을 다 보고 계시다는 사실 또한
아멘.
마음속 깊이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상적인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고 또한 관념적인 그런 하나님이 또 아니시고 지금도 만물을 주관해 주시고 우리들의 생사화복을 주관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우상적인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뭐 옛날에 우리 그 조상들이 하는 걸 많이 봤지, 어디 가서 뭐 절하고 어쩌고 하는 거 이런 걸 받으시는 하나님은 아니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살아계신 분에게는 어떻게 우리가 인사를 합니까? 어떻게 말을 합니까? 우리가 다시 한번 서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앞에 우리 바로 서서 그분이 기뻐하시는 일, 그분이 정말 우리를 사랑해 주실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여호와를 찾아 만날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을 찾아 만날 이유를 세 가지로 밝히고 있는데요. 첫째, 환난 만난 사람들이 평안을 회복한다고 했는데요. 본문 4절에 하나님을 찾아 만나며 환난을 만나 마음의 근심과 걱정이 있는 사람들의 위로와 평안을 회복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아직까지 삶 속에서 허덕거리고 헤맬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계시기
아멘.
아멘.
때문에 그 하나님의 진실로 믿고 진실로 찾고 그 앞에 진실이 선다고 하면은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책임을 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을 가리켜 생사화복을 주관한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진정 모든 것을 벗어 던지고 맡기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하나님의 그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런 신앙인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사실상 이것도 좀 합니다만은 음성을 듣는 것도 기도를 통해서 들을 수 있는 것이고 모습을 보는 것도 기도를 통해서 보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면 기도를 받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에 응답을 해주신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로는 연약한 인생들의 그 힘을 얻어 강해진다고 했는데요. 여호수아 1장 5절에 너희 평생에 너를 능히 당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리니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아멘.
마찬가지입니다. 이 말씀 바로 여러분들에게 주신 말씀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마음을 담대하게 강하게 가지고 그분이 오늘도 나를 도와주신다는 믿음으로 굳게 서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것이 믿음이에요. 우리가 천국 가는 거 뭘로 갑니까? 믿음으로 간다고 하지 않습니까? 믿음이 없어서 쓰러지고 자빠지고 한다면은 정말 우리가 불쌍한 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그분을 지금도 우리를 도와주심을 믿고 힘차게 믿음을 가지고 나가는 우리 삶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을 찾아서 만나는 성도, 하나님을 찾아서 만나는 주의 종들은요, 언제나 한량없는 능력을 받아서 정말 힘있게 일을 할 수가 있지만은 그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은 언제나 세상 말로 비실비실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의 종들, 여기 모두 주의 종들인데 종들은 정말로 담대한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고 동거하고 동역하는 그러한 믿음의 소유자들이 되어서 어디로 가더라도 하나님 손, 예수님의 손 꼭 잡고 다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불행한 사람이 행복해진다고 지리라고 그렇게 말씀을 했는데요.
아멘.
본문 7절에 그런즉 너희는 강하게 하라. 손이 약하지 않게 하라. 너희 행위에는 상급이 있음이니라고 했습니다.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 일을 하는 것을 어떻게 보면 좀 헛된 일을 갖고 아무것도 보답이 없는 것 같지만은 분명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충성한 것만큼 하나님 나라에 가서는 상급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충성하는 것이 절대로 공짜가 아니고 헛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대한 보상은 분명히 하나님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일하는 소의 입에 재갈을 물리지 말라고. 우리가 하나님 일을 하면은 한 것만큼 하나님께서 거기에 따른 어떠한 보상을 그때그때 해주세요. 그래서 먹을 것도 주시고 입을 것도 주시고 쓰실 것도 주세요.
아멘.
그 하나님 우리가 믿읍시다.
아멘.
저는 세상에 살 때 좀 못되게 살았어요. 못되게 살았다기보다 그렇다 남을 해꾸지하고 뭐 이런 게 아니고 좀 이 하류층, 다시 말하면 이제 뭐야 노가다 계층 이런 속에서 내가 살았게 되다 보니까 술 잘 먹고 담배 잘 피고 싸움질 잘하고 뭐 그런 <laughs> 삶을 살았죠. 그런데 하나님을 믿고 난 후에 그 욕 잘하던 입술을 좀 바꿔가지고 그것도 말하게 하고, 그죠? 술 끊게 하고 담배 끊게 하고 여자 끊게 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뭐 입말로 하면 그 하나님 은혜를 받은 사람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정말로 하나님께 너무너무 감사해요. 만약에 제가 이 나이가 되어서 하나님을 안 믿었다고 하면은 지금 살아있을는지도 모르겠지만은 만약 살아있다고 하더라도 저 어디 노인정에 앉아서 고스톱 좀 치다가 돈 많은데 이러고 가지고 10원짜리를 찾고 그냥 이러고 술을 홀짝홀짝 마시고 앉아서 이렇게, 그죠? 예. 그런데 이 나이에 하나님 부르셔서 그래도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하나님 말씀 증거할 수 있는 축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아멘.
또한 올해는 이달에는 나와 이게 세 번째 그냥 대중 앞에 서네요. 그래도 하나님 이렇게 저렇게 세워주시잖아요. 그리고 세상 나이 내가 84살로 그러면 전부 깨깁니다. <laughs> 그죠? 그런데 이렇게 세워주셨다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사랑이고 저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는 삶이다. 그래서 항상 나는 하나님께 감사로. 그래서 시편 50장 마지막 절에 그랬죠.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 그러잖아요.
아멘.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 그랬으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항상 감사하는 생활 사시기를 주님 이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 헌일하지 아니하고 언젠가는 하나님 앞에 상급을 받는 자다. 그리고 삶 속에서 생활 속에서 받는 상급은 수시로 우리에게 먹을 것 입을 것을 주신다 하는 것을 믿으시고 하나님께 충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우리가 찬양을 하나 더 하고 갑시다. 예수 예수 오직 예수님뿐 내게 가장 귀하고 귀하다. 세상 친구 주님께 비하랴 내 모든 괴로움 짊어지신 나의 예수 예수 오직 예수 내게 가장 귀하다. 햇빛 비치는 때나 폭풍 몰아칠 때에 그 언제나 날 지키니 오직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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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예수님뿐 험한 길에 늘 동행하시며 내 원수들 날 애워쌀 때도 나 위에 싸워 이기신 나의 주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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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예수 내게 가장 귀하다. 햇빛 비치는 때나 폭풍 몰아칠 때에 그 언제나 날 지키니 오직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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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예수님뿐 죄인의 법 진리의 주로다. 변함없고 늘 살아계시니 날 구원하신 능력의 구세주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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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예수 내게 가장 귀하다. 햇빛 비치는 때나 폭풍 몰아칠 때에 그 언제나 날 지키니 오직 예수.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의 손 꼭 잡고 가는 저 여러분 되시길 다시 한번 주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호와를 찾아 만나는 비결에 대해서 우리 한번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앞서 말한 바와 같이요, 하나님은 간청하는 마음으로 찾으면은요 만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그 비결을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간절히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간절히 기도할 때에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기도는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비결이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 능력 받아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도 또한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비결은 바로 기도고, 모든 것을 우리 삶 속에서 얽히고 설키고서 푸는 방법 또한 기도다 하는 것을 믿으시길 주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두 번째로는 모든 죄를 회개하면서 찾으라고 했습니다. 이사야서 59장 1절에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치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내었고 너희 죄가 얼굴을 가리워서 너희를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 이는 너희 손이 피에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워졌으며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며 너희 혀는 악독을 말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여기에 대해 이 말씀에 대해서 나를 비춰보면 과연 여기서 벗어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까? 열심히 기도한다고 하면서 열심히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 이런 단체 속에서는 믿음이 돈체하다가 밖에 나가면 하나님은 저가 있고 뭐 먹을까, 뭐 어디 가서 무엇을 할까, 뭐 어디 가서 얼마나 좀 수입을 얻을까 하는 이 생각뿐이에요. 그죠? 우리 삶은 그렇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러한 것을 원치 아니하시고 나가나 들어가나 앉으나 서나 언제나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뜻이 란 뭐냐고 물으면은 말씀이죠. 말씀 우리에게 주셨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말씀을 우리가 과학적이나 문학적이나 의학적이나 뭐 철학을 가지고는 이해가 안 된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이시기 때문에 그 말씀 그대로 믿고 그대로 실천하고 그대로 행하면은 그 말씀의 책임은 하나님이 져주신다.
아멘.
실제로 우리 삶 속에서 우리가 많이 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바 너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당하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 위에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아멘.
이게 이해학이나 과학이나 철학 가지고 이해를 할 수 있는 말씀입니까? 하지만은 그 말씀대로 하니까 역사가 나타나는 거 우리가 실제로 봤다 그 말이죠.
아멘.
그러면서도 어찌 하나님의 말씀을 경히히 여기고 말씀대로 우리가 믿지 않고 실천하지 않느냐 그 말입니다. 이 시간 후부터는 어떠한 하나님의 말씀이든지 우리가 믿기든 믿기지 아니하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아멘으로 그 말씀대로 행하기만 하시면은 여러분들의 삶의 책임은 하나님이 지어주실 것입니다.
아멘.
믿으시길 주님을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바로 알고 말씀을 지키고 말씀을 실천하는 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는 길이다 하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들을 불꽃 같은 눈동자 지켜보시고 계시다 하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또 우리 주님께서 너가 내 안에 내가 너 안에라고 말씀하셨지 않았어요. 그렇다면 지금 보혜사 성령님으로 우리 안에 와 계신 주님께서 우리의 일거수일투족 다 보고 계시다는 사실 또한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 안에 주님이 계시는데 감히 내가 그 주님 보시는 앞에서 죄를 짓고 못을 짓거리를 한다고 한다면은 안에 계신 주님이 얼마나 탄식을 하시게 되니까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절대로 하나님은 우리하고 멀리 계시지 않습니다. 바로 내 안에 계시고 나를 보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믿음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사는 자는 하나님으로부터 언제나 사랑을 받을 수 있을 것이며 축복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세상을 살아오면서 84년 동안 살면서 가장 잘했다는 것이 뭐냐 하면은 예수 믿은 것뿐입니다. 예수를 믿었기에, 하나님을 믿었기에, 그분 앞에 무릎을 꿇었기에 오늘날 여러분과 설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여러분 내게 주신 축복은 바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다, 하나님을 예배한다, 하나님을 찬양한다, 그리고 하나님의 주시는 것으로 누린다 하는 이게 하나님의 복이에요. 지금 우리에게는 그런 복을 하나님이 주셨다고 말이죠. 그 복을 뭐 히브리어로 갖다 바라크로 그러는 거예요. 바라크 복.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무릎 꿇고 그분을 예배하고 그분을 찬양하고 그분의 주시는 것으로 우리는 누리지 않습니까? 우리는 우리가 하나도 없어요. 모든 거 하나님 것을 가지고 살고 있다 그 말이죠.
아멘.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하나님 그 복이라는 것을 믿으시고 그 복을 진정 감사하고 누릴 수 있는 우리 생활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laughs> 항상 이런 말을 잘 합니다만은 좀 못되게 살았기 때문에 그 옛날에 돈이 좀 호주머니에 있을 때 못되게 쓰고 다녔기 때문에 지금도 돈을 안 주세요. 옛날 분에 나올까 봐. <laughs> 그러나 하나님은 어디 가면 자리 정도, 어디 가서 쓸 것은 항상 주세요. 남에게 그냥 궁하게 보이지 않게끔 그렇게 해주시면 그건 뭐 족한 거지요. 그죠? 그리고 내 삶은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이 밤에 하나님 부르신다고 해도 나는 감사함으로 가는 그런 마음이 준비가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세상 욕심 같은 건 나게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만족하죠. 항상 감사한 것이고, 여러분들 항상 하나님께 감사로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또한 이 마지막으로요, 전적으로 순종하고 의지하려고 했는데요, 나의 모든 슬기, 기능, 방법은 버리고 전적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찾으면 반드시 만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세상을 사는 방법이 내 지식, 내 어떠한 그 기술, 뭐 내 어떠한 이걸 의지 많이 했잖아요. 그리고 부모 의지하고 그 형제들 의지하고 <laughs> 이런 걸 많이 했잖아요. 그러나 그거 다 버리시고 오늘 하나님만 의지해라. 나의 가진 모든 것 다 배설물로 사도 바울은 여겼다고 했다시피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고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살겠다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서시길 바랍니다. 우리 신앙도요, 용기가 있어야 돼요. 용기 있게, 자신 있게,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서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서는 사람 멀리하지 않습니다. 가룟 유다는 후회는 했어요. 후회를 했기에 도로 갖다 주고 자살까지 했지만 그 사람이 회개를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우리는 회개하지 않고는 하나님 만날 수도 없는 것이고 회개하지 않고는 천국 갈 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철저한 회개가 필요하고 회개를 한 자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기만 하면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회개를 하기만 하면은 하나님은 언제든지 기쁨으로 우리를 어루만져 주신다 하는 것을 믿으시고 진정 하나님을 찾아 만나서 하나님 앞에 재롱 부리는 우리 모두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재롱꾼이 되어져야지 뭐 내가 잘났다고 이거 모양 내고 폼 내고 이거 이러는 게 아닙니다. 항상 하나님께 천진난만하게 그냥 나 모든 것을 버리고 그냥 애교롭게 그렇게 하나님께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영광 받으시옵소서. 부족한 종 두서없이 말씀 전했습니다. 아버지, 우리 두 종들이 삼가 이 말씀을 잘 청종하여 말씀대로 살아가는 축복이 있게 하옵소서. 감사를 드렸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